역대상 21장 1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사탄이 다윗을 충동해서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스라엘의 숫자를 계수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 7만 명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계수한 것을 큰 범죄로 간주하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인구 조사한 것이 왜 범죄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게 되었을 때 20세 이상의 남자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했습니다. 왜냐하면 20세 이상의 남성들은 전쟁에 나가서 싸우고 적군을 물리칠 수 있는 군사이기 때문입니다. 군대를 조직하기 위하여, 나라를 통치하기 위하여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수를 계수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한 목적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드렸는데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죽게 되었어요. 헌금을 드린 것이 문제가 아니라 헌금을 드린 동기, 목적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한 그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이 통치하게 됐을 때 이스라엘 인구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러므로 다윗은 이스라엘이 국력이 신장하고 백성들의 수가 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되는데, 다윗이 인구를 조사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찬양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인구를 조사한 것은요, 마치 느부갓네살처럼 보라, 이 큰 바벨론, 이 위대한 제국을 봐라. 이 위대한 제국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한 것이 아니냐.
느부갓네살이 제국을 건설하고 나서 이것을 다 자기의 공로로 돌린 것처럼 다윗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면서 이스라엘의 국력이 신장한 것이 자기의 공로인 것으로 그렇게 드러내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국력을 열방 가운데 드러내며 그로 인하여 많은 나라들이 다윗 왕을 더욱더 두려워하도록 하기 위하여 인구를 계수했으니 인구 계수의 동기와 목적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잘못된 동기로 인구를 계수한 다윗을 심판하셨어요. 이 병행구절이 사무엘하 24장 1절이죠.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여러분들 역대상 21장 1절에서는 사탄이 다윗을 충동했거든요. 그런데 병행구절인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다윗을 격동시키서 이스라엘 인구를 계수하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얼핏 보면은 성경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모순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사탄이 다윗을 격동해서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게 한 것이 맞는데 이 모든 일들을 여호와께서 허용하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시는 죄의 원인자가 아닌 것입니다. 죄의 원인자는 사탄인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용하셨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구 조사하도록 허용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무엘하 24장 1절에 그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인구를 조사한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왜 진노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려고 하셨던 것입니까? 우리가 사무엘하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 다윗을 향한 거듭된 반역이 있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는데요. 압살롬의 반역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이 진압된 이후에 또 다른 반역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세바라고 하는 자가 일어나서 다윗을 또 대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윗은 예수님의 조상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듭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그들을 치시려고 작정하셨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스라엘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욕심이 가득하여서 예수님을 대적하게 되면 이 망하는 지름길이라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복음이 있잖아요. 무엇이 복음입니까? 우리는 늘 교만하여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반역하고 살았지만 우리의 모든 욕심이, 우리의 그리스도를 향한 모든 반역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 못 박히게 되었어요. 그리스도를 반역하며 살았던 우리의 옛사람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욕심도 다 십자가에 못 박혀 그리스도와 함께 죽게 되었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새 사람 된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가까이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고 싶은 것이 바로 거듭난 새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 존재 자체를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먹고 마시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사단이 다윗을 격동시켜서 이스라엘 숫자를 계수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요압에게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명령이 사무엘하 24장 2절 말씀이에요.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라. 단에서 브엘세바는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런 의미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해서 내게 보고하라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하나님께서 심판하게 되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너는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년 동안 이스라엘의 기근이 들 것인지, 석 달 동안 네가 대적의 손에 빠져서 쫓기든지, 아니면 3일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인지 선택하라. 다윗이 여호와의 손에 빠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세 번째, 3일 동안 전염병이 있게 될 것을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이 전염병으로 죽은 자의 숫자가 7만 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 깨달아야 될까요? 다윗은 교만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해서 그 이스라엘의 국력을 자랑하기를 원했어요. 백성들의 숫자가 나의 통치로 인해서 이렇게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며 자신이 영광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다윗이 자랑하기를 원했던 백성들의 숫자를 마이너스 7만 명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윗은 인구가 증가한 것을 자랑하기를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심판하셨는데 그의 인구가 감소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자랑거리를 꺾으셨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요, 그의 아름다움의 백미인 머리카락이었는데 압살롬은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백성들의 숫자가 증가된 것이 본인의 자랑거리였는데 하나님은 다윗의 자랑거리를 꺾어버리셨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있습니까? 그 자랑거리 때문에 우리가 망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모든 자랑은요, 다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오히려 골골백사라고 하잖아요. 골골하신 분들이 오히려 오래 사시는데 건강한 사람들은요, 한순간에 쓰러질 수가 있어요. 건강 자랑할 것이 없어요. 여러분들 돈 자랑할 것이 있나요? 돌고 도는 것이 돈이라고 하잖아요. 돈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예요. 있다가도 없어지는 돈 자랑할 것이 뭐 있겠습니까? 권세를 자랑할 것이 있나요? 권불 10년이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대통령의 권세는 5년도 못 가더라고요. 뭘 자랑할 게 있겠어요? 제가 아는 분 가운데 젊었을 때는 건강하고 굉장히 스마트한 분이셨는데 은퇴 이후에 치매 걸리신 분들이 있어요. 치매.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자랑할 것이 있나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존재 자체가 전혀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그러잖아요. 뭘 자랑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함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머지 모든 것들은 자랑할 거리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배설물같이. 육체에 속한 모든 것은 자랑거리가 될 수가 없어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간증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자랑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랑거리를 꺾어버리, 우리의 자랑거리도 다 꺾어버리시는 거예요. 역대상 21장 8절에 다윗이 인구조사의 동기가 잘못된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다윗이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려는 천사에게 말씀하셨어요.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하는 천사에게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의 회개를 받으신 거예요. 다윗의 회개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기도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윗은 죄를 지었는데 죄를 지은 다윗의 회개 기도를 통해서 예루살렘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 죄 없으신 예수님의 기도는 얼마나 능력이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5장 7절이지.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과 통곡의 기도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선하고 착하고 양심적으로 살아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눈물의 기도, 통곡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자기를 능히 죽음에서 구원하신 이에게 주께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으실 필요가 전혀 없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어요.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린 것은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눈물과 통곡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셨다는 뜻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기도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역대상 21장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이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불로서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타작마당은요, 평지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타작마당은요, 산 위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산 등성이에요. 평평한 곳에 이 타작마당을 조성하는 것이죠. 거기서 소를 이용해서 이 보리와 밀을 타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요, 모리아산 정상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손을 거두라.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알겠노라 말씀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하여 한 숫양을 예비하셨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했던 산이 모리아산이고, 그 모리아산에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있었고, 다윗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는데, 다윗이 제단을 쌓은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이요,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죠. 번제는 자기 자신을 온전히 헌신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고, 화목제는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참 화평을 이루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번제와 화목제가 다 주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불이 어디에 내렸습니까? 여호와의 불이 번제와 화목제물 위에 내리신 것입니다. 이 불이 번제와 화목제물 위에 내렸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는 번제와 화목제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를 위한 합당한 제물이 되셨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위한 참된 제물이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러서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 번제와 화목제물 위에 여호와의 불이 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심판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 불은 심판의 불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불을 받아야 될 자가 누구입니까? 다윗이 그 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심판의 불은 이스라엘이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불은 바로 우리 위에 떨어져서 우리가 영원한 멸망을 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판의 불이 번제와 화목제물 위에 떨어지게 되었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시고 죄가 되어서 모든 저주와 형벌을 다 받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 위에서 주 예수께서 부르짖으며 기도하셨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간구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의 불을 주 예수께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결과 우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든 죄와 저주와 형벌에서 놓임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을 받게 되었어요. 주 예수께서 심판의 불을 받으시고 아버지께 버리심을 받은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이 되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복을 받게 되었으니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육신을 자랑할 것이 뭐 있겠습니까? 우리가 자랑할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육신을 자랑하지 말고, 육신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삽시다. 우리 예수님께서 심판과 형벌의 불을 받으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되었고 만복을 받게 되었으니 이 은혜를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 안에 육신을 자랑하고자 하는 악한 동기가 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여, 우리도 어리석게 우리 육신의 건강을 자랑하고 물질을 자랑하고 권세를 자랑하고 신분을 자랑하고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자들이 있다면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육신을 자랑하다가 심판받는 자들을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자랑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여, 우리 주님께서 심판의 불을 받으심으로 우리는 성령의 불을 받게 된 것을 믿나이다. 우리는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나이다. 주여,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 앞에 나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